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오늘은 예술 작품을 치료의 한 형태로 사용한 예술가들을 보면서 예술이 어떻게 마음과 영혼을 치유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예술의 치유력을 작업에 활용한 예술가들을 살펴보죠. 20세기 가장 중요한 화가 중 한 명인 멕시코 예술가 프리다 칼로는 엄청난 신체적, 정신적 고통에 대처하기 위해 자신의 예술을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고통을 처리하는 방법으로 자화상을 그렸습니다. 그녀의 강력한 이미지는 종종 그녀의 신체적, 정신적 투쟁을 묘사하며 고통에 대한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37살에 그린 부러진 척추입니다. 그녀는 직설적으로 드러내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둘로 갈랐습니다. 그리고 척추를 꺼낸 다음 이오니아식 기둥 척추를 대신 넣었습니다. 끔찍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고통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얼굴과 온몸에 수도 없는 못이 박혀 있습니다. 그녀는 이만큼이나 아프다고 그림을 통해 이야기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녀의 얼굴이죠. 그녀는 아픈 표정을 짓고 있지 않습니다. 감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녀가 30살에 그린 추억입니다. 먼저 가운데 있는 프리다 칼로를 보죠. 누군가 긴 나무칼로 찔러 심장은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그림이 그려졌을 때는 프리다 칼로가 남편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입니다. 남편과 여동생이 같이 한 것입니다. 프리다 칼로의 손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고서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프리다 칼로는 직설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드러내면서 치유합니다. 그녀는 고통을 이겨냈고 세계 최고의 화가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전설적인 빈센트 반 고흐입니다. 평생 동안 정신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반 고흐는 자신의 예술에서 위안과 목적을 찾았습니다. 그의 상징적인 작품 별이 빛나는 밤은 그가 생레미드 프로방스의 정신병원에서 환자로 있을 때 그렸습니다. 정신병원에 온 이유는 너무나 좋아했던 화가 폴 고갱과의 다툼이 큰 이유였습니다. 또 화가 공동체의 꿈이 깨진 것도 이유가 됐었죠. 그는 한꺼번에 닥친 고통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정신병원을 택하게 되죠.
반 고흐는 자신의 고통을 승화시킵니다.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먼저 고흐는 왼쪽에 사이프러스 나무를 그렸습니다. 그가 너무나 좋아했던 나무입니다. 그리고 밤하늘을 그렸죠. 그는 마음에 보이는 별과 달을 그렸습니다. 반 고흐의 마음속에 있는 별은 너무나 크고 밝습니다. 그리고 그 별 뒤에 있는 어둡고 파란 하늘은 소용돌이치며 그의 마음을 위로해 줍니다. 하늘 아래 멀리는 산이 있고 앞에는 교회와 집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왜 이리 포근해 보일까요? 반 고흐는 누구도 미워하지 않습니다. 고통을 꾹 누르며 세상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런 방식으로 자신을 치유하는 것이죠. 다음은 잭슨 폴록을 보죠. 그는 액션 painting 기법으로 유명한 미국의 화가입니다. 그는 평생 동안 알코올 중독으로 고생했으며 예술은 그의 감정과 내면의 혼란을 분출하는 배출구였습니다. 그가 20대 초반에 그린 자화상을 보면 너무나 괴기스럽습니다. 이 한 장만 봐도 정신 상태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잭슨 폴록은 특별한 방식으로 고통을 풀어냈습니다. 온 몸을 움직이며 분출하는 방식이죠. 그림은 보통 세워놓고 그립니다. 그런데 잭슨 폴록은 캔버스를 바닥에 눕혀놓습니다. 그리고 캔버스 주위를 춤추듯 돌아다니며 그림을 그립니다. 그는 여러 가지 색깔의 페인트통을 준비합니다. 그 다음 뚜껑을 다 열어놓고 붓을 담근 다음 뚝뚝 떨어지는 페인트를 온몸을 써가며 캔버스에 뿌립니다. 어떻게 뿌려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면서 그는 미술계의 한 획을 긋게 되죠. 이른바 액션 painting입니다. 결과는 재미있습니다. 그 방식으로 그린 작품들에 관객들은 환호했습니다. 에너지가 엄청났기 때문입니다. 이제 미술치료 이면을 과학적으로 들여다보죠. 첫째, 예술은 우리의 감정을 가장 안전한 방식으로 표출하게 해줍니다. 이것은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두 번째, 예술은 순간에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창작 과정이나 예술 감상에 몰두할 때 마음이 더 편해지고 부정적인 생각이나 스트레스 요인은 사라지는 것이죠. 셋째, 예술은 성취감과 자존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창작하면서 또는 창작물을 감상하면서 우리 능력에 대한 자신감도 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술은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도와주죠. 서로 공유함으로써 고립감을 덜 느끼도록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예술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서정욱 미술토크를 구독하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